안녕하세요. 이강준 주임입니다. 36번째 인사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피스톨을 뽑았으면 거기에 목숨을 걸어라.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일부 장면인데요. 해적에게 총이란 자기 자신에게 이제 자기 자신을 지켜주기도 하고 때로는 방패가 되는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면은 총은 단순히 위협용 도구가 아니라 그 총을 들었을 때 그 정도에 대한 각오를 하고 자세를 갖춰라라는 의미를 담긴 장면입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고 제일 먼저 들었던 말이 현장은 전쟁터라는 말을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총과 칼이, 현장에서는 도면과 펜이라는 말을 들었었는데, 현장에 발령받아서 도면과 펜을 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을 때 현장에서 목숨을 걸 만큼의 각오를 하고 현장에서 일을 하겠다는 의미로 전 사진을 제가 걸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출근할 때나 현장을 발령받아서 나갔을 때 그때 마음가짐을 저는 이 현장에서 목숨을 건다라는 생각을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진은 오늘 출근할 때 어떤 마음을 먹었나요? 라고 짧은 문구를 띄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